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딥다이브 심층 투영이 드디어 한국 서버에 나왔는데요. 저도 거의 이틀에 걸쳐서 어, 일 지역, 이 지역, 삼 지역을 전부 클리어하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물론 지금 현재 그 요정 지원 지령이 그 좀 부족해가지고 어, 그냥 하루에 한 번씩 깨는 식으로 지금 삼 다시 사만 남겨놓은 상태인데, 솔직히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거 다 깼으면은 이제 제일 중요한 바로 이 보급상자 파밍에 대해서, 그리고 또 이제 <clears throat> 움프 계열이 이제 쓸 수 있는 바로 움골격, 어, 외골격 파밍에 대해, 파밍에 대해서 좀 저희가 좀 이제 알아볼까 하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것은 이제 일 지역과 이 지역, 삼 지역에 있는 이제 상자 파밍, 그리고 덧붙여서 또 이 지역, 그리고 삼 지역에서 파밍할 수 있는 움골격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어, 간편하게 파밍을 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적으로 일 지역에서는, 어, 일 다시 삼, 일 다시 삼에서 파밍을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 이 다시 사, 그리고 삼 지역에서는 삼 다시 이에서 이제 움골격과 이제 상자 파밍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일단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지역에서는, 어, 기본적으로 일단은 두 개의 제대가 필요한데요. 자신이 원하는 뭐 더미 제대 하나랑,
私ファイ
자, 더미 제대 하나랑, 그리고 뭐 개인적으로는 뭐 그냥 잠탱이, 잠탱이 하나면은 충분하다고 생각이 드는데, 어, 소린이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잠탱이가 없으신 분들은 뭐 그냥 평범하게, 어, 검은 콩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제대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ト。行かなくちゃダメ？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자, 일 다시 삼에 가시게 되면 일반 작전을, 어, 진행하셔서 지휘, 지휘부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잠탱이를 소환합니다.
うん。出発。頑張れ。
그래서 아래에 있는 바로 이 니은자, 어, 니은자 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니은자 쪽으로 그냥 행동점수 두 개 바로 사용해 주셔서 전투를 벌이시면 됩니다.
待っ た？
여기 나오는 바로 이 검은색 콩, 어, 검, 검은색 콩 그 적 캐릭터가 이제 보급상자를 드랍하게 되는데요.
うるさいよ。任務完了。うん。
하루에 이십 개씩, 한 지역마다 이십 개씩 그 드랍을 하기 때문에 일 다시 삼을 하루에 열 번씩만 돌면 되겠죠. 왜냐면 이제 바로 아래 턴종을 하게 되면은 바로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에, 어, 뭐 여기서 더 움직일 필요가 없, 없으니까, 어, 엄청 빠르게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待った？
뭐 잠탱이가 좀 좋긴 한데 어, 다른 뭐 자기가 다른 제대를 쓰고 싶다 하시면은 다른 제대를 쓰셔도 돼요.
さっさと 消 えて任務完了。
자, 어째, 어쨌거나 저쨌거나 어, 첫 번째 턴이 끝나면은 이제 이대로 그냥 퇴각하면은 자원이 아깝기 때문에 첫 번째 지휘부에다가 이제 더미 제대를 놓고 두 번째 제대는 퇴각을 시켜서 작전 중지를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빠르게 어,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힘들진 않아요. 자기가 일단은 원하, 일단 여기서는 보통 이제 그 하나만 이용하셔도, 제대 하나로만 이용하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일단은 잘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잠탱이를 쓰건 그로자를 쓰건 구화를 쓰건 어, 딜이 잘 나오는, 딜이 잘 나오는 에이알을 하나 선택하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음, 뭐 그냥 잠탱이 쓰도록 하겠습니다.
行 かなくちゃダメ？
여기서 뭐 자기가 만약에 권총을 많이 키웠다 그러시면은 권총 그 권총 네 개와 그리고 에이알 하나로 이루어진 그런 부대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권총을 많이 못 키웠다고 한다면은 권총 하나, 그러니까 뭐 이제 투 에스엠지, 원, 뭐, 뭐 투 에이알, 뭐 그리고 원 핸드건 뭐 이런 식으로 가셔도 되고, 어쨌거나 저쨌거나 자기가 제일 잘 돌 수 있는 그러한 제대로 어, 맞추셔서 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음, 뭐 웰로드, 엠케이, 그리즐리, 콜트 리볼버 해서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安心して。あたしのこと好きなんだ ね。
이런 식으로. 진행 설정이 안 됐나요? 아, 됐, 안 됐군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자, 그러면 이 다시 사는 어떻게 돌게 되느냐? 이 다시 사는 그 한마디로 말하자면은 그냥 단순히 식량과 탄약이 모두 끝날 때까지 그냥 그렇게 도시면 됩니다. 자, 지휘부에다가 일단은
うん。出発。頑張れ。
두시고 보급을 하셔서 일단은 이 구조를 그냥 가져가시던 안 가져가시던 상관은 없어요. 가져가셔도 되고 안 가져가셔도 되고, 개인적으로는 안 가져가시는 거를 그냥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서 보시게 되면은 어, 턴종을 하세요. 턴종을 하시게 되면은 일단 아래쪽에서 빨콩이 안 올라올 거예요. 아마. 아, 올라온다면은 운이 없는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뭐 박쥐가 올 수도 있고 빨, 그 검은콩이 올 수도 있는데, 여기서 이제 포인트는 검은콩만 잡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待 った。さっさと消えて。 任務完了。
자, 뭐 이런 식으로 간편하게 잡으시고, 뭐 이 지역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개인적으로 여기를 바로 가는 이유는 일로 바로 가면 빨콩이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좀 조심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여기서 한번 턴 보고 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빨콩 먼저 먹고, 아, 검은콩 먼저 먹고, 검은콩만 이렇게 쏙쏙쏙 빼먹으면 됩니다.
待った。
아, 그리고 조심하셔야 되는 게 부대의 전투력이 은근히 이제 턱걸이 걸칠 때가 있어요.
さっさと消えた任務完了。こ れで 休めるね。
검은콩이 터질 때도 있고 안 터질 때도 있고, 그런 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검은콩 그 식량과 저게 다 될 때까지만은 돌리시면 됩니다.
待った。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 다시 사 파밍을 가볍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うるさ い よ。任務完了。うん。
만약에 자기가 더 놀고 싶다 그러면은 이 중앙에 이 가끔가끔 이렇게 군데군데 있는 임시 보급 장소에 가셔서 조금 더 파밍을 하세요. 그러시면은 더 좋습니다. 뭐 그러다가 빨콩 만나면은 큰일 나긴 하지만 욕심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待 った。
만약 잠탱이가 없으시면은 그로자가 괜찮고, 그로자 같은 경우에는 일 다시 이에서 어, 파밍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이 끝나면은 맨 끝에 제가 보너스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任務完了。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탄약이 하나밖에 남지 않았는데, 뭐 탄약 하나 남은 거 곧바로 어, 검은콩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 위에 있는 빅댕이는 절대 건드리면 안 돼요.
待っ た。
빅댕이 건드렸다가 어, 죽습니다. 그냥 빅댕이를 얕보다가 저번에 큰코 다쳤기 때문에 어,
うる さいよ。 任務完了。うん。
어쨌든 이런 식으로 보급상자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은근히 많이 걸, 은근히 많이 주기 때문에 여기서 굉장히 쉬워요. 그럼 여기서 그냥 작전 중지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뭐 식량 조금만 남은 거 이거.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이 다시 사에서 이제 할 수 있고요. 자, 남은 것은 이제 삼 다시 이에서 할 수 있는 바로 이제 검은콩과 어, 움골격을 파밍하는 방법인데, 자, 어떻게 하냐면 일단 편성 같은 경우에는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합니다.
クロー ズ仰せのまま に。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그냥 그로자 하나만, 그로자 하나만 어, 이렇게 있는 식으로 하고, 첫 번째 제대는 이런 식으로 아까 거기서 잠탱이에서 그로자로 바꾸시고, 뭐 다른 거 쓰셔도 돼요. 저는 그냥 기, 기본적인 폼을 알려드리는 거니까. 자, 두 번째 제대는 더미, 그리고 세 번째 제대는 이거 세 번째 제대는 조금 그 특수하긴 한데
行かなくちゃダ メ？
잠탱이하고 이제 벡터가 필요합니다.
気にしないで。
벡터와 이제 나머지 하나는 이제 섬광탄을 가진 애들, 뭐 옴규 아니면은 이제 엠 구 권총 같은 거, 엠 구 권총 아니면은 뭐 우리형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구십 레벨짜리, 구십일 레벨짜리 움규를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作戦に入り一緒に 頑張りましょう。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뭐 솔직히 그 조금 여기서는 이제 좀 취향이 갈려요. 뭐 엠큐를 써서 여기다가 놔도 되고, 뭐 칠, 팔 자리에다가 놔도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놔도 된다, 이런 식으로 놔도 된다, 뭐 그런 얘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왜냐면 M, 그 엠큐를 쓰고, 움큐를 쓰고 있기 때문에 뭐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세 개의 제대를 써서 움골격과 어, 검은 콩을 모두 한꺼번에 할 수 있는, 그 파밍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입장하시게 되면은, 근데 이거를 이제 알게 되면은 중요한 점이 뭐냐, 어, 검은 콩만 파밍하고 싶으면은 검은 콩만 파밍하면 되고, 제대를 하나 빼서 뭐 움골격을 파밍하고 움골격만 파밍하고 싶으면은 움골격만 파밍하게 한 제대를 떼면 되고요. 어쨌든 지휘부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더미를 올려 놓으신 후에 어 이제 검은 콩 제대, 검은 콩 제대를 제일 가운데 있는 곳에, 그리고 이제 움골격을 파밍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오른쪽에다 놓으시면 됩니다. 작전 시작하시고,
キャンスタ、出発せよ。
첫 번째 턴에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바로 위에 있는 검은 콩을 어, 딱 먹으러 가면 됩니다.
隙を与えるな。
참고로 이 삼 다시 이 같은 경우에는
邪魔だ。セーブを制した 奇跡。
한 번에 하나밖에 못, 못 잡아요.
いい勝利。後の打ち上げはよろしく ね。
어, 이 방법대로 하면은 그렇기 때문에 이십 번을 돌려야 되는데 괜찮아요. 그냥 노래 틀고 하면 됩니다. 어, 보통 제가 방송할 때도 상자 파밍 하는데, 상자 파밍할 때 시청자분들 그냥 다 제 방송 키, 켜놓고 그냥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그러시면 됩니다. 어쨌든 이런 골리앗에 이제 움골격이 뜨게 되는데 바-, 어떻게 하느냐, 시작하게 되면은 움, 움규를 뒤, 어, 뒤로 놓고 백터가 이제 던지는 순간 뒤로 뺍니다.
指示を。安 心してよ。さようなら。
퇴각을 시킵니다.
さっさと 消えて。
그러면은 섬광탄을 던지면서 이것을 마무리 시키면은 데미지를 그렇게 많이 받지 않는 상태에서 골리앗을 빠르게 잡을 수 있는 바로 최소한의 저게 됩니다.
勝利 の喜び、私にはそん なものないよ。
하지만 움골격은 뜨지 않아요. 왜냐? 운이 없으니까요. 어쨌든 여기서 이제 뭐 골리앗 한 네 마리 잡을 거예요. 어.
指示を。
이것도 익숙해지면은 굉장히, 어, 거지런처럼 재밌게 돌 수 있습니다.
心の声、出てこ。私の任務をじゃ来るな。気持ち悪い。
이걸 하다 보면은 슬슬 자기만의 스킬이 생겨요.
勝利 の喜び、私には。
어. 그거를 조금 이제 자기만의 방법으로 막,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이 골리앗뿐만 아니라 주피터한테서도 이제 움골격이 뜨는데, 주피터 잡는 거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려서, 어, 이런 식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첫 번째 턴이 지나면은 두 번째 턴까지가 이제, 어, 이 파밍의 마지막인데, 이거를 이제 어디까지 가느냐, 바로 이 왼쪽 끝까지. 왜냐면 이쪽에 이제 골리앗이 두 개가 더 있기 때문에 골리앗을 두 개, 두 마리 더 잡고 나서, 어, 작전 종료를 하시면 됩니다.
指示 を。
자, 뒤로 빼시고 백터가 던져서 데미지를 입으면 그때 뒤로 백.
安心してよ。私の任務をじゃ。さっさと消えて。
요런 식으로.
勝利の喜び、私にはそ。
이렇게 되면은 맨 마지막에 있는 이 통, 이 보급로 쪽에 있는, 보급로 장소에 있는 골리앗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퇴각 준비 딱 해놓고 던지면 딱 뒤로.
何の意味もない。これも消えちまえ。うるさいよ。
그리고 섬광탄. 요런 콤보.
勝利の喜び。私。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턴 종료가 아니라 그냥 작전 중지를 하시면 되는데, 여기서 작전 중지 하기 전에 어, 퇴각, 퇴각이 중요하다는 거. 일 다시 삼과 여기서는 이제 작전 중지를 하기 전에 퇴각을 꼭 하셔야 자원을 날리지 않고 꼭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셔서 어, 이렇게 보급상자를 얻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급상자 같은 경우에는 움사공이 나오거나 옆에 있는 뭐 피케이피 이런 애들 나온다고 하는데, 어, 저는 오늘 먹었어요. 어, 절대 기만하는 건 아니고요. <laughs> 이렇게 보이시죠? 어, 움사공 굉장히 좋습니다. 좋긴 한데 움사공을 쓸지 안 쓸지는 저는 잘 모르겠고, 어, 어쨌든 아 그리고 갑자기 이렇게 두서없는 영상이 되었긴 했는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너스로 조금 알려드리자면 그로자를 못 먹으신 분들이 계세요. 그 이제 큐프, 큐브 이벤트 때 드시지 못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그로자 같은 경우엔 그로자 같은 경우에는 이번 딥다이브에서 파밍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일 다시 이에서 심지원선 바로 일 다시 이에서 그로자가 이제 드랍이 되는데, 드랍되는 것은 바로 에이알, 에이알 철혈들한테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애들을 잡으시게 되면은, 어, 일정 확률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그로자가 없으신 분들은 꼭 여기서 파밍을 하셔서 자신만의 그로자를 얻으셔도 되고, 뭐 여기서 진짜 하루 왼종일 그냥 이벤트 내내 이십칠 일, 이십팔 일 동안 뭐 그로자만 파밍해서 무료로, 어, 올인까지 만들 수도 있고, 물론 그런 짓을 할 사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laughs> 뭐 저 같은 경우에도 그랬었으니까요. 빠세 먹으려고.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참고로 여기서도 뭐 빠-, 검은 콩이 하나 있기 때문에 뭐 검은 콩을 파밍하면서 가는 것도 나쁘지 않고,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뭐 굉장히 뭐 어렵다고 소문이 나기도 하고, 뭐 해보니까 괜찮다, 뭐 해보니까 어렵지 않다, 해보니까 그냥 짜증만 난다라고 하는 그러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전체적으로 굉장히 또 재밌었던, 재밌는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 어, 뭐 저 같은 경우에는 공략을 보지 않고 어, 깼었으니까, 어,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이번에, 어, 이번 이벤트를 통해서 자신이 얻고 싶어하는 거 모두, 어, 꼭 획득하시길 바라면서 이번 파밍 영상 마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나기의 유튜브 더 사랑해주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나바.